제226회 인천광역시의회 임시회 건설교통위원회 활동이 9월 1일부터 9월 14일까지 진행됐습니다. 먼저 건설교통위원회 김경선 의원은 인천시의 노력에 대해 물었고, 이어 신은호 의원은 인천광역시 도시계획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 가결하며 불법 입목 훼손 기준 관리를 철저히 하여 향후 문제 발생의 소지를 방지하도록 당부했습니다. 손철운 의원은 인천광역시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 의견 청취안을 조건부 동의하며 장기 미집행시설의 총 사업비로 약 4조 300억 원이 추산되고 있는데 시 재정 상황을 충분히 감안하여 우선순위를 정하는 등 사전 준비에 철저를 기하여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최석정 의원은 인천내항 1·8부두 항만 재개발 사업 및 8부두 우선개방 촉구 결의안을 수정 가결하며 항만시설로 인하여 그동안 인천시민이 고통을 받아온 만큼 시민을 위해 항만을 개방하는 사업은 국비로 추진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도형 의원은 인천광역시 공항고속도로 및 인천대교 통행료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수정 가결하며 지원 시기 및 금액 등을 논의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공항고속도로 통행료 인하와 같이 인천대교 통행료 인하를 위한 노력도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김금용 의원은 인천광역시 주차장 설치 및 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 가결하며 공사재산에 대한 무상 사용 내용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인천광역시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 위반 행위 신고포상금 지급 조례안을 수정 가결했고 2015년도 행정사무감사계획, 수도권 교통조합 규약 일부 개정 규약안, 인천광역시 교통약자의 이용 편의 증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인천광역시 자전거 이용 활성화 및 자전거 주차장의 관리, 운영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인천광역시 주차장 설치 및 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